어, 지금은 성북동 단독주택 누수 현장에 지금 가고 있는데요. 이곳은 조금 전에 급하게 연락을 받았는데 철거업체 사장님께서 공사를 하면서 철거를 하면서 부분적으로 배관을 몇 군데를 좀 찍으셨나 봐요. 그래서 거긴 다 수리를 하셨는데 다 마무리하고서 수도 계량기를 확인해 보니까 계량기가 지금 움직이나 봐요. 그래가지고 급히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공사하시는 인테리어업체 사장님하고 철거 사장님이 같이 지금 기다리고 계시나 봐요. 가서 예, 어떤 것 때문에 지금 계량기가 돌아가고 누수가 있는 건지 뭐가 잘못된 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여러분들하고 잠시 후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지금 성북동 단독주택 누수 현장에 가고 있는데 예, 지금 현재 광화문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광화문. 예, 저쪽에 멀리 지금 요새 청와대 이전 문제 때문에 예, 계속 말이 지금 많은 예, 저기 지금 청와대가 지금 보이고 있어요. 예, 청와대가. 그리고 우측에는 지금 미국 예, 미 대사관이죠. 예, 미 대사관이 지금 오른쪽에 지금 보이고요. 예, 정면에는 예, 지금 예, 저 뒤에 보이는 산은 지금 저 인왕산이죠. 인왕산. 예, 인왕산이 보이고 지금 오래간만에 이쪽으로 왔네요. 예, 오래간만에. 예, 지금 현장에 도착했고요. 예. 아, 지금 진짜 철거 공사 중이시네, 다. 예.
어, 틀은 거예요?
예, 전혀 유동이 없는데
이상하다.
틀어놓은 상태거든.
약간 틀어놓은 상태에서 돌아갔다는 얘기죠?
아니,
예.
수도관 교체 공사를 했네.
지금 잠갔다가 딱 열었는데.
근데 안 움직이나요?
예.
네, 그러네요.
다시 잠가볼까?
다 끝까지 열어야 될 것 같은데?
끝까지 하고는 관계가 없거든요.
아, 아니구나.
지금 가만히 있다가 지금 도네.
잠깐만 잠갔다가 다시 한번 해주시죠.
옮기고 하다 보니까 지금 이제 지금 찍은 데가 많아요.
네네. 아,
여기도 하나 있고 위에도 하나 있고 저쪽은 이제 뭐야 수도는 없는데 예, 체크는 다 하긴 했는데
네. 아, 이게 작업하시다가 찍으셨다고요? 이쪽에는 지금 글쎄 뭐 이상 없어 보이긴 하는데.
예,
아, 난방도 여기 지금 찍으셨구나.
예, 난방도 여러 군데예요 여기.
네. 음, 괜찮아 보이는데. 네. 네, 여기 지금 젠다이 때문에 마감을 해놓으셨고.
예, 여기.
한번 저쪽 다른 쪽도 한번 가보시죠.
예, 저쪽 또 안쪽에 또 화장실.
여기는 왜 비치죠?
이거는 아까 변기에서 물이 흘러가지고 좀 그런 거고요.
아, 흘렀어요, 선생님. 네네. 다른 쪽 한번 보시죠.
네, 저쪽 안쪽에 안쪽에도 하나 더 있고,
위에도 또 있습니까, 지금?
네, 위에도 하나 있어요.
욕실? 아, 예.
욕실이 세 군데예요.
아, 네.
보일러실이 보일러실은 지하에 있어요.
아,
여기는 이제 난방.
아, 여기도, 아,
예, 요게 이제 매립수전인데, 아, 좀 다른 건 같은 데라고. 거기는 다시 조였어요. 약간 물기가 있어가지고 확인해서.
네, 그렇죠. 네. 이쪽도 그러니까 난방, 네, 난방이 건드려주셨고.
예, 난방 배관. 예.
음, 별다른 거 없어 보이는데, 이쪽도?
그리고 위에.
한번 가보시죠.
그리고 외부에도 옥상이나 그런데 여기저기 수도꼭지가 좀 있어요.
아, 네네.
일단은 욕실은 지금 요 위에까지는 세 군데예요.
여기 이제 이 층인가, 이 층이죠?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있고, 그래서 예.
여기도 마감하셨고. 젠다이는 원래 있던 거고, 예.
예, 원래.
아, 여기도 한 군데.
요건 또 옥탑으로 올라가는 또 냉온수.
아, 옥타브요. 예. 저거는 지금 잠가 놓으셨잖아요.
예. 예, 잠깐 놓은 거예요. 한 부분을 까는데 물, 물기가 막 묻어나오고 그런 부분은 아니더라고요.
네.
요, 요 부분은 다 마찬가지입니다.
배? 음, 배, 아, 배어 나오는 거는요, 배관 때문에, 얘네 때문에 만약에 샜으면 가니까, 바닥에서 그냥 약한 데로 올라오니까요.
보일러가 난방. 아, 일단은 요 정도고, 여기는.
네.
여기도 잠갔어요, 저희가.
이게,
잠가서 체크를 했는데,
물기가
예, 아까는 약간 몇 방울 떨어졌었던 것 같더라고요.
밀릴 수는 있겠다.
비치네, 살짝.
응.
아, 계속 해요?
아니, 살짝 비치네요. 약간씩. 근데 이게, 예, 좀 비치네.
밀린.
계속, 계속 묻어나네.
아,
잘못.
예. 아, 괜찮네, 괜찮네. 고여있는 거였네, 살짝. 괜찮네요.
여기 있고요.
아, 싱크대 이쪽이죠?
네, 저쪽 여기 지하 이쪽에.
난방.
넘버.
난방이 여기, 여기 일 층 건 여기, 이- 아까 이 층 건 저 위쪽에 있어요.
네.
여기가. 지하 이쪽에.
이쪽에 뭐가 있?
아, 저기도 외부게 하나 있는데, 요 지하에서 밸브가 또 따로 있더라고요.
네.
네.
아, 여기, 여기 잠깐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어요, 왼쪽에.
지금 없고, 네.
잠깐만요.
음.
지하가 이제 보일러실.
보일러도 지금, 음.
그 일 층 여기 바깥쪽에 수도가 하나 있는데, 여기 그 밸브, 예, 예.
네, 지금 잠그셨으니까 그것도 문제 안 되고, 얘도 다 잠그셨네, 급수를.
예, 다 잠갔어요.
네, 급수를 잠그셨으니까 상관없고.
예. 다 잠갔어요.
네, 다 확인했네. 그리고 외부 쪽에,
여기 하나 있어요.
네, 외부 쪽에 있다는 거.
요.
아, <laughs> 부동전.
약간, 아까 여기서 약간 물 비쳐가지고, 다시 잠고 좀 이게 반듯, 반듯하게 돼 있었는데, 좀 더 조이느라고 좀 틀었어요, 저희가.
음, 음.
밀리고 있는데 살짝 살짝 밀리잖아.
예, 거기서 좀 삐져나오더라고요.
잠깐만. 잠그셨죠? 네.
잠깐.
아이고.
지금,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니까.
예. 응.
네.
수도 매달이 좀 다시 해야 체크해야 열어야
네, 다시 해야죠. 네. 이거 틀고, 네. 됐습니다. 다시 한 번만 하세요, 이제. 다 확인됐으니까. 저 지금 다시 부동전을 전부 밸브 체크하고 다시 한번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시간 네 시 오십삼 분입니다. 다시 한 십오 분 정도 있다가 한번 다시 한번 열어보죠. 예. 지금 잠근 지 지금 딱 십일 분 됐습니다. 지금 밸브 틀을 때 별집 움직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큽니다.
예, 예, 틀어주세요. 천천히 움직이네.
처음 같은데.
예, 미세하게 움직이네. 천천히 움직이네. 됐습니다. 됐습니다. 지금 제일 유력한데 부동전 쪽 한번 확인해 볼게요.
부동전이 새네. 부동전. 부동전이 새네. 네, 부동전 쪽인 거 확인했는데 더 확실하게 여기서, 예, 지금 회의사님이 지금 공압 걸고 계세요. 예, 공압 거세요, 사장님. 네.
네. 우리 설비 쪽은 아니에요?
지금 철거팀이 설비팀하고 인테리어팀하고 이게 지금 원래 이상이 있느냐 없느냐를 확인해야 되는 거라 신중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 공압 검사 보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한번 좀.
공압 맞고요. 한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 퍼센트, 천 퍼센트. 어, 회의사님이, 예, 지금 처음 탐지하고 계세요. 예.
이거는 고객님께 설명하는 게 되지 않아요. 또 일단 말씀을 드리긴 해야 되는데 원래 물을 겨울에 물을 빼놨어야 되는데 물을 안 빼놨다고 그래서 얼어서 터진 것 같다고.
어떠세요? 네, 맞죠? 네, 예, 예, 예.
네, 맞아요.
지금 부동전 쪽에서, 예, 그러니까 인테리어 뭐 철거팀에서 한 건 이상이 없고요. 지금 부동전 쪽에서 이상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계량기가 지금 살짝 미세하게 발, 별침이 돌아왔다 안 돌아왔다 그랬던 겁니다. 예. 자, 이제 확인됐습니다. 예. 무조건 안 오는 게 아니라, 지금 상태에서는, 예, 겨울에는 이걸 틀어놔야 돼요. 그래야지 물이, 예, 물이, 그렇죠. 맞습니다. 물이 그래야 드레인되고 안 오는 거, 이 부동전의 원리인데, 그냥 가만히 두면은 문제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지금 이게 그런 게 된 거예요. 안 만져서 그런 거예요. 뒤에 거를 열, 열어줘야지 물이 밑, 땅으로 흐르거든요. 얼지 않고. 일로 안 올라오고. 근데 지금 이게 얼은 거예요. 그럼 밑에가 터져버린다고요. 찢어진다고요. 예. 부동전의 역할이 얼지 않게 하는 건데, 최소한의 이거는 열어줘야 되는데 지금 열지 않으니까 얘가 지금 이상이 생겨버린 거예요. 네.
진성사님께서 어, 확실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다시 체크하고 계십니다.
이런 거, 가스 새는 거, 이런 걸 잡아야 진정한 달인입니다. 어? 여기 가스 샌다. 네. 이상 없습니다. 자, 조금 전에 성북동 그 단독주택 누수탐지를 마치고, 예, 지금 사무실로 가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 성북동 이 단독주택 누수는 그 제가 아시는 그 철거팀에서 욕실을 철거하면서 찍은 데 부분에서 새는 게 아니라 그 마당에 있는 지금 부동전 쪽에서, 어, 겨울에 지금 틀어놓질 않았나 봐요. 뒤에 밸브를. 그래가지고 동파가 돼가지고서 부동전에서 지금 고장이 나가지고서 그 별침이 서서히 돌아가는 거였습니다. 예. 어쨌든 뭐 철거팀이 오해를 지금 누명을 벗어서 뭐 오해라 그럴까 뭐 누명을까 벗어서 다행이고요. 예. 오늘처럼 이렇게 어느 쪽에서 잘못했는지 그런 거를 이렇게 판가름을 해주, 해줘야 될 때, 이럴 때가 참 어떤 때는 곤란할 때도 좀 있어요. 곤란할 때도. 예. 근데 어쨌든 뭐 그 원래 부동전 쪽에서 잘못돼가지고 새는 거라고, 예, 정확하게 진단을 해드리고 그래서, 예, 뭐 다행입니다. 예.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예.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예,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